여러분들이 요즘 식단을, 다이어트를 하거든요. 여러분들이 저가 맨날 뭐 그냥 살찌는 음식만 먹는 건 줄 알아요. 제가 다이어트 오늘 저녁이거든요. 오늘의 저녁은 바로 데리야끼 닭가슴살 샐러드 도시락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제 닭가슴살 샐러드 도시락이에요. 뭐 사람들이 뭐 내가 다이어트 식단을 먹방 한다니까 뭐 치킨을, 미소한테 다이어트 식단은 치킨이다 라고 어떤 사람이 그러셨는데 절대 그럴 일 없고요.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. 정말 냄새가 그지 같아요. 전 야채를 정말 싫어하거든요. 아, 정말 싫어하는데 살 빼려고 만들어야 돼요. 먹어야 돼요. 하, 정말 먹기 싫다. 우액, 야채야. 이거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? 저는 이렇게 이걸 먹어야 되나봐요. 여기에 하지만 소스가 있어요. 나 소스를 빼고 먹을 뻔했는데 소스가 있네요. 그래도 데리야끼 소스가 이 샐러드 드레싱이 있네요. 자, 드레싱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레싱을 일단 뜯어볼까? 냄새는 좋아요. 냄새는 새콤한 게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샌드위치 먹었고요. 점심에는 볶음밥 먹었습니다. 아이고. 제 머리 색깔 애쉬 그레이요. 이렇게 섞어서 지금부터 다이어트 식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슬프지 않습니까? 이 다이어트 식단이라는 게. 아휴, 내가 뭔 잘못을 했길래 다이어트를 하는지. 하지만 나의 다이어트 목표는 이쁜 옷을 많이 입고 싶어서야. 살이 마른 사람한테는 이쁜 옷들이 많더라고요. 나 같은 사람한테는 이쁜 옷이 아직 없어. 그래서 빨리 살 빼서 이쁜 옷 많이 먹을 거예요. 이거 닭가슴살 샐러드요. 지금 몇 킬로죠? 비밀이에요. 이거 이뻐요. 10,000원짜리. 이거 10,000원에 샀어요. 10,000원. 이쁜 옷을 입고 싶어요. 잘못 말했네요. 10,000원. 남자 중에 남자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. 말 실수. 이쁜 옷을 많이 먹는다는.
사실 여러분들 오늘 점심에 불닭볶음면을 먹었습니다. <laughs> 너무 배가 고픈 거야. 야채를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여기가 도시락으로 파는 곳인데 되게 싱싱하다? 이거요? 비밀. 말하면 안 될 것 같아. 닭가슴살 많이 먹어야 돼요. 저는 운동도 하기 때문에 닭가슴살을 먹어야 돼요. 단백질이 부족하거든요. 하루에 운동 2시간 정도 합니다. 염색한 게 아니라 염색 물이 빠진 거예요. 저는 운동 하루에 2시간씩 해요. 닭가슴살 맛 없어요. 저 미소님 많이 닮았대요. 사람들이. 사진 올려봐, 내가 평가해줄게. 아니면 뒤져. 알고 보니 막 존잘남, 알고 보니 개잘생긴 사람. 저요? 요일마다 다르죠. 오늘은 어깨랑 삼두 운동했고요. 어제는 등 운동했고요. 그저께는 운동을 못했고 바빠서. 운동 매일 해요. 운동 매일 해요. 내일도 가야 돼요. 내일은 유산소 운동 좀 하려고. 유산소 운동을 잘 안 하거든요, 제가. 터키고기가 안 먹어봤는데? 저는 살 빼고 근육을 만들려고 다이어트 중입니다. 저 몸짱 될 거거든요. 은근히 근육 있는. 꼭 될 겁니다.
옛날 모습으로 가라고? 옛날 모습 개 씹대기였는데 뭐 옛날로 가래. 저 21살이에요. 너 외식 약속 다 나가서 다 먹었어요. <laughs> 다이어트 할 때도. 하지만 그 외식 제외하고는 닭가슴살만 먹었습니다. 할 수도 있죠. 염색은 애쉬 그레이 했다가 색깔이 빠져서 지금 밝아졌어요. 목표치요? 내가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65kg 만들고 싶다고 하니까 너무 말랐대. 나는 근력이 붙을 거니까 73kg 정도? 74kg? 살 빼는 거 완전 힘들죠. 74kg 정도만 만들래. 꼬기는 동생 친구 강아지여서 지금 제가 몸에 근육이 없는 편이 아니거든요. 근데 샐러드 소스가 있으니까 맛 없진 않네요. 섞어 먹어야겠다. 내일은 뭔 줄 알아요? 식단이? 내일은 점심이 감자 샌드위치고 <laughs> 아침이 내일 점심은 볶음밥이고. 저도 어떤 소스인지 모르겠어요. 맛있겠다고요? 저 지금 살짝 토 나오거든요. <laughs> 볶음밥은 살쪄요. 그런 볶음밥이 아니에요. 그리고 볶음밥 양이 얼만큼인 줄 알아요? 보여줘야겠네 이것도. 볶음밥 양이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제 주먹이 이만하거든요? 제 주먹 양보다 적습니다. 참고로 볶음밥 양이 제 주먹 양보다 적어요. 제 주먹보다 볶음밥 양이 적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볶음밥이 아니에요. 현미밥 볶음밥입니다.
하루에 1200칼로리. 하지만 일요일마다 먹방 할 예정. 일요일에 일주일에 한 번 나에게 cheating time, cheating day. 나에게 선물을 주는. <laughs> 네, 다이어트 합니다. 토 나올 것 같아. 나 지금 눈물 났어 살짝. 아, 내 인생, 아 인생. 아, 짱짱짱님 감사합니다. 뭐라고? 운동은 그냥 헬스장에서 하루는 가슴 운동, 하루는 하체 운동, 하루는 등 운동, 하루는 팔 운동, 하루는 어깨 운동 이런 식으로 맨날. 물 먹고 싶어. 물이 없어. 제가 진짜 야채 극혐이거든요. 예전에 야채 먹다 체해가지고 야채 진짜 싫거든요. 예전에 한 1년 전에 다이어트 한답시고 무리하게 먹으려다가 야채 양배추에다가 양상추인가? 양상추에다가 계란 흰자에다가 닭가슴살을 3개를 소스 없이 그냥 먹고 체했거든요. 그 다음날에. 그게 바로 지스타 날 전이었어. 내가 그래서 기차에서 체했었잖아. 지스타 갈 때. 이건 볶음밥이 아닙니다. 황희사랑님 감사합니다. 이거는 데리야끼 닭가슴 샐러드 도시락. 근데 어쩔 수 없이 꼭꼭 씹어 먹게 된다 이거는. 왜 이리 말라지셨냐고? 다이어트 중입니다. 근데 먹을만해요 여러분. 살기 위해 먹는다. 맞아요. 소스가 맛있어요. 먹을 것 좀 가져올게요. 잠깐만요. 아! 들어가, 들어가. 서비스로 받은 과일을 가져왔어요. 그냥 강아지 골든 리트리버예요. 서비스로 받은 과일 먹어야지. 이게 바로 자몽인가?
아우 셔, 아우 셔, 아우 셔. 나 자몽 생으로 먹어보는 처음이야. 아우 셔. 파인애플. 저는 피부가 원래 좋아가지고. 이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? 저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거든요. 이거 굉장히 미더덕 닮았다. 어떻게 먹는 거예요? 까서 먹는 거예요? 아, 이거 애슐리에 있는 거네. 이거 맛 없잖아. 이거 맛 없지 않나? 맛있나 이거? 이거 젤리 같지 않아요? 먹어볼게요. 아, 향이 이상해. 아, 안 먹어. 아, 나 이거 싫어. 나 향 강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씨는 뱉었어요 이미. 이거 털을 짧은 게 아니라 이거는 도도 털을 깎아준 거예요. 우리 도도 3개월에 한 번씩 털 깎거든요. 집에서 키우면 안 돼서. 아니, 집에서 키우면 털이 날아다니기 때문에. 그치 우리 애기야. 우리 3개월에 한 번씩 미용하지. 그치 우리 애기. 응? 우리 애기 올라와봐. 올라와봐. 우리 애기 3개월에 한 번씩 미용하는 우리 도도. 미용비만 한 달에 3개월에 얼마야? 알았어. 여우애연님 스티커 감사합니다. 여튼 이게 바로 저의 다이어트 식단이었습니다. 정말 불쌍하죠? 가드크님 팬가입 감사해요. 스토르베리님 감사합니다.